자, 저는 지금 이걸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요걸 보면서 이제 빠지고 있죠. 오바다, 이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오바라는 뜻이 뭐 지금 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런 말이 아니고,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가치 대비해서 오로지 그 투심에 의해서 굉장히 시장이 오버해서 무너지고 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굉장히 종목들이 값싸지고 있다. 정말 예상치도 못한 가격까지 왔다는 거죠. 어, 이 주식이, 이 기술을 가진 회사의 가격이 여기까지 왔다고? 이거는 오버 아닌가? 반대로 얘기하면 이건 너무 싼데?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이제 어, 통상적으로 지금 이제 투심이 공포에 사로잡혔잖아요. 그래서 이 공포에 사로잡혔기 때문에 야, 지금 싼 게 아니라 뭐 더 바닥 이렇게 이야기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지금 투심으로 인해서 하락하고 있죠. 조금 더 하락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하락한다 해도 지금 당장이 아니고요. 음, 제가 그전에도 계속 말씀드리던 건데 하락하고 나서부터는요, 한 달을 보셔야 돼요. 왜냐면 이 한 달 안에 이 공포가 지배하는 시간의 영역 안에 있거든요. 공포가 해소되려면 한 달 정도 시간이 흘러서 이게 무뎌져야 돼요. 무뎌지고 나면 그 반대의 상황으로 바뀌어서 뭐가 나온다? 기술적인 반등이 나온다는 겁니다. 만약에 이제 비관적인 분들의 이제 입장에 의해서 정말로 이제 이게 계속 이렇게 하락하잖아요. 이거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회사의 직접적인 이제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회사가 실제로 영업을 못하게 되거나 빚을 갚지 못해서 파산하게 되거나 그렇게 되면은 차트가 같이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차트라는 게 심리를 반영하긴 하지만 그게 지속이 되고 유지가 되면 실체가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차트가 일시적으로 상승했어요. 근데 이게 가짜고 이게 어떤 반짝이는 상승이었다고 한다면 곧바로 제자리로 오거든요. 하지만 진짜로 매출이 붙고 상승한다. 그럼 이게 실체화가 돼서 이 가격이 유지가 되게 됩니다. 그럼 지금은 이 가격이 유지가 되려고 하면, 더 내려갔을 때 이 가격이 하락으로 유지가 되려고 하면 반대의 개념이 적용이 돼야 돼요. 즉 회사들이 진짜로 매출이 계속 안 나오게 되고 회사들이 도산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서브프라임 때도 마찬가지예요. 악재가 터지고 나서요, 이제 곧바로 주식이 무너지게 됩니다. 그런데 기술 반등이 바로 나와서 전고점까지 다시 가주게 돼요. 이게 왜 그렇죠? 악재가 터졌는데 우려스럽긴 한데 여기에 대해서 조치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할 거다, 저렇게 할 거다, 괜찮을 거다, 이러한 긍정론도 같이 이제 부딪히는 거죠. 왜냐하면 모멘텀이 워낙 강했으니까 상승으로. 그런데 이제 이러한 문제가 어떻게 됩니까? 가시화가 되는 거죠. 어? 막상 보니까 빚을 못 갚고 이자를 못 내고 실제로 기업들이 문을 닫고 있고, 그런 문을 닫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어때요? 실체화가 됐기 때문에 매수가 들어올 이유가 하나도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계속적으로 기업을 보라, 기업을 보라 말씀드리는 이유가, 기업이 버텨주는 범위 안에서는 우리가 이제 주식에서 생각하는 그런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진 않습니다. 쉽게 말해서 여러분 주변 사람 중에 누군가가 지금 상황으로 인해서 일자리를 잃었다, 뭐 취업을 하지 못하고 있다, 어, 그러면 실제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걸 인간지표라고 하죠. 그런 부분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실직자가 늘어나고 이런 부분이 중요한데, 아직까지는 이제 매달마다 미국도 고용지표가 나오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아직까지는 눈에 보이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만약 그런 문제가 터진다고 한다면, 이제 미국 이야기 해볼게요. 만약에 그러한 문제가 정말 심각하게 터진다고 한다면 이 파월이라는 사람이 정말 악마 같은 악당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작년까지만 해도 뭐라고 했습니까? 인플레 문제 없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어, 얘네도 참 교묘한 게 뭐냐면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를 제가 봤을 땐 좀 기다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명분 삼아서 이제 금리 인상을 파격적으로 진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보통은 그 전부터 계속 이야기가 나왔죠. 금리 인상 선제적으로 해야 된다. 우리나라는 근데 먼저 선제적으로 했습니다. 어, 먼저 가야 된다. 이렇게 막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근데 괜찮다 괜찮다 하다가 갑작스럽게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터지니까 어떻게 해요? 모습을 확 바꿔서 고통을 감내하면서도 금리 인상을 계속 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강경하게 바뀌고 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금리 인상이 되고 있는데, 이전에 오일 쇼크 사태에는 진짜 에너지가 이제 공급, 공급이 차단되는 상황이 됐었어요. 그래서 기름을 넣으려고 해도 기름을 넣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여러분도 이제 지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인플레를 유발한 오일 가격을 보시면 올해 초부터 전쟁이 터져서 이렇게 올랐거든요. 근데 가격을 지금 보세요. 오일 가격 굉장히 떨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에 대한 문제를 더 이상 제기하기가 좀 어려워요. 근데 이전부터 올라온 이 수치 보이십니까? 이게 왜 그런 것 같습니까? 이게 달러를 너무 많이 풀어서 그래요. 이천이십 년도 여기서부터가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었죠. 이게 달러를 많이 풀어서 달러의 가치 자체가 훼손이 되어버린 겁니다. 얘뿐만이 아니라 곡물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모든 원자재 가격이 다 상승을 했어요. 지금은 어떻습니까? 오히려 원자재 가격이 떨어져 버렸죠. 예, 옥수수 가격은 어떻습니까? 옥수수 가격도 지금 이전에 비해서 예, 우크라이나 사태 막 터지면서 그때보다 이제는 떨어진 가격에서 살짝 올라온 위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없다라는 건 아니고 이제 물가가 올랐는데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거는 이전의 수치로 돌아갔다. 그러면 파월이 주장했던 이천이십일 년도 때 있잖아요. 이때 인플레이션 문제 없다고 했죠. 그럼 문제가 없던 그 가격대로 돌아간 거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크게 금리를 인상하고 있는데, 제 생각은 그래요. 그렇게 인상하는 게 강달러 유발하려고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자, 미국이 어쨌든 그 패권을 유지할 수 있는 거는 그 달러의 그 기축통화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제일 커요. 경제권을 갖고 있는 거죠. 근데 보시면은 이제 이천이십 년도 이제 코로나 사태 때 터졌을 때, 어, 환율이 잠깐 일시적으로 올랐다가 그 뒤로 달러를 너무 많이 풀어보니까 어떻게 돼요? 가치 자체가 완전히 훼손이 되게 됩니다. 환율이 여기까지 떨어졌어요. 그리고 나서 갑작스럽게 이후로 환율이 회복되면서 여기까지 회복이죠. 근데 그 뒤로부터는 초급등을 하게 되는 거죠. 금리 인상 때문에. 말도 안 되게 풀린 이 달러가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가치가 훼손되는 게 맞는데 어떻게 됩니까? 이 선물 차트의 논리에 의해서, 그러니까 심리에 의해서 강달러 현상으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어, 이걸 통해서 미국은 자신들의 그 기득권을 유-, 여전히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강달러를 통해서 본인들도 좋진 않아요. 수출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하지만 그러한 부분을 약간 감수한다고 하면은 결과적으로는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벌어질 일이라고 전 생각을 하는데, 미국은요, 기본적으로 본인들이 손해보는 행동을 하지 않아요. 저는 이제 지금 상황을 통해서 뭔가 뒤에서 또 이득을 분명히 한 일 년 정도 뒤면은 이득을 챙길 만한 어, 부분을 분명히 가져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자, 미국이 강달러 현상을 통해서 본인들이 금리를 이렇게 급하게 올리니까 기업들도 이제 얼어붙을 거 아니에요? 그럼 당연히 소비가 줄어들게 되고 이제 인플레이션은 결국은 잡히긴 하겠죠. 그러면서 동시에 본인들의 경제를 약간 갉아먹는 행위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자본의 논리에 의하면요, 미국으로 들어가는 주식의 전 세계 주식 비중이 오십오 퍼센트 정도 돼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미국 주식에 대해서 투자할 마음이 앞으로 생길까요? 생기지 않는다는 거죠. 제 생각엔 이 돈들이 지금 뭐 채권으로 흘러가고 뭐 이렇게 다른 데로 흘러가고 있긴 하지만 결국은 그런 것들은 이 투자자들의 그 수익을 만족시켜주지 못해요. 기본적인 원리입니다. 여러분 여기 미국 주식에서 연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 보고 있는데 갑자기 채권으로 넘어가서 그거에 만족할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이 돈의 흐름이라는 건요, 또 이동을 하게 돼갖고 어디론가 흘러가게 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부분이 그전에도 말씀드린 적 있지만 중국으로 돈들이 좀 흘러갈 가능성도 보고 있습니다. 자, 이건 중국 위안화 상승 움직임이에요. 그러니까 달러가 강세다 보니까 위안화도 힘을 못 쓰는 거죠. 상승하는 수치를 한번 볼게요. 여기 바닥에서부터 한 십삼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굉장히 빠르게 가파르게 오른 것 같죠? 한국을 비교해야 돼요, 사실은요. 한국을 보세요. 삼십이 퍼센트 <laughs> 올랐습니다. 일본도 볼까요? 일본은 더 심하네요. 사십 퍼센트 정도 올랐네요. 그럼 지금 어디가 가장 방어를 잘하고 있습니까? 예, 얘네 지금 이제서야 막 가파르게 오르는데 이거 가파르게 오르면 조정도 빠릅니다. 그래서 이게 진짜 가격은 아니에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요. 따지고 보면 위안화가 방어를 더 잘해주고 있다는 거죠. 예, 뭐 경제 규모도 사실 우리나라보다 더 크니까요. 그러니까 망할 것 같은 나라 순위 근데 어디가 일 위입니까? 어, 사실은 중국이 일 위죠. 그래서 아직은 진행 중이라서 뭐 수치적으로 비교를 단순하게 해봤지만 일본이 제일 심각합니다. 제 생각으로는 중국과 일본을 좀 밀어줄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일본이 여기서 경제가 침체되면 얘네도 곤란하거든요. 얘네는 이제 빠꾸할 수가 없어요. 지금 제, 계속 제로금리 유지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런데 일본 측에서 앞으로 오 년 안에 방위비 증가를 시킵니다. 이거 이전에 영상 올렸는데 이 지디피 대비해서 일 퍼센트만 지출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오 년 안에 이 퍼센트로 증강될 거예요. 왜냐면 지금 대만이랑 중국이랑 어떻게 하고 있고, 어, 러시아도 전쟁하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가 다 방위비를 올리는 추세거든요.
이 방위비를 올리면 또 누가 수혜를 봅니까? 바로 미국이 수혜를 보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갈등과 위기를 통해서 막 괴로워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인플레이션 유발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미국의 서민들 말고요. 미국의 기업들은 어떻다? 돈을 쓸어 담고 있다. 에너지 위기 발생하니까 막 힘들고 서민들 괴롭고 그런 것처럼 보이지만 미국의 에너지 기업들은 어떻게 하고 있다? 돈을 쓸어 담고 있다. 중국의 에너지 기업들도 돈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통해서 오히려 중국과 미국이 막대한 비용을 벌어들이고 있고 러시아 역시도 방위비에 있어서 많은 매출을 발생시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 말의 이제 결론은 무엇이냐면요. 지금 이제 우리가 어 기업의 문제를 살펴봤을 때 아직까지는 특별히 이상 징후가 나타나지는 않고 있어요. 이제 외화도 계속 유출될 것을 이제 우려하고 있고 뭐 한 방에 이탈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아직까지도 뭐 수치적으로는 안정적인 건 맞아요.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벌어지고 나서 봐도 문제가 될 것 같지 않고 일단 예측과 예상 자체로 대응한다는 거는 쉽지 않죠. 이미 여러분은 제가 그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기술 반등이 올 때 파시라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부분을 많이 지나쳐버렸어요, 우리가. 그래서 지금은 버티는 게 맞아요, 사실은요. 왜냐면 수치 자체가 코스닥도 이천십사 년도쯤으로 돌아가 버렸고 이천십칠 년도로 돌아가 버렸단 말이죠. 아, 이천십사 년도가 이천사 년도죠. 그래서 좋은 회사고 기업이라고 하면 평단을 낮추고 버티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그런 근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제 판단은 여러분이 하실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게 뭐냐면 위기도 위기예요. 음, 손실도 손실이고. 근데 기다려야 되는 건 또 뭐냐면 이제 미국이 여기에 돈이 엄청나게 다 쏠렸잖아요. 모든 전 세계 투자자들의 자금이 개인뿐만이 아니라 모든 외인 기관도 다. 근데 이 돈이 이제는 침체를 스스로 이제 유발하면서 어디론가 흘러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걸 우리가 좀 지켜봐야 돼요. 중국이라고 한다면 그것도 굉장히 유의미하고요. 제가 그렇다면 제가 말한 그 시나리오가 이제 맞아 들어갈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중국으로 돈이 진짜로 유입이 된다? 그러면 중국 경제가 커지지만 결국은 무엇 때문에 커지는 거예요? 네, 미국이 이제 잡아먹으려고 커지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여기 있는 돈을 여기다가 강제적으로 투입시켜서 버블을 유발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슈퍼버블인 거죠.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 증시도 일단 올라갑니다. 아시아권에 돈이 쏠리기 때문에 일본으로도 들어갈 가능성이 있어요. 엔저 현상 때문에 미국이 일본도 키워줘야 돼요. 일본이 지금 중국을 견제하는 중요한 나라 중에 하나예요. 러시아도 견제해주고. 근데 이런 일본이 무너지면 미국도 곤란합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저렇게든 방어를 좀 해줄 거라고 전 생각을 하고 있어요. 무기도 사줘야 되니까. 자, 여기까지가 일단 시나리오고, 중요한 건 이제 지금 여러분 고통스럽잖아요. 자, 그럼 코스닥 차트로 넘어와서요. 어, 지금 제가 오버라고 말씀을 드렸죠. 맞아요. 지금은 완전히 그 심리가 이제 하락으로 반영을 해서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다 던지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특별히 이제 반대 매매도 많이 터져서 시장이 무너졌고 지지선 무너뜨렸고 이 심리 영향이 계속 가고 있는데, 이거를 여러분 어쩔 수 없이 한 달을 보셔야 돼요. 그 전에 폭락할 때도 제가 한 달 봐라 한 달 봐라 계속 말씀드렸는데, 이런 식으로 한 달 동안의 기간 안에는요, 이 변동성이 계속적으로 작용을 합니다.
변동성이 작용을 해서 반대의 상황도 있어요. 급락했다가 갑자기 급등을 하고 또 급락했다 급등, 이게 반복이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심리가 이미 흔들렸고 세력들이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거든요. 더 공포스럽게 만들고 더 괴롭게 만드는 게 바로 지금이에요. 그래서 걔네가 원하는 가격이 있을 거예요. 거기를 방어를 해줄 거라고 전 보고 있고요. 결과적으로는 저기 말씀 자주 드리잖아요. 바이오도 지금 또 밀리고 있죠. 바이오도 반등이 나오게 되면 그때 회복을 많이 할 겁니다. 오늘 오전에 바이오 상승이 조금 나왔거든요. 시장 분위기가 확 좋아지는 걸 제가 느꼈어요. 그러다가 뭐 또 러시아에서 뭐가 이렇게 뭐 터졌다 이런 소식이 들리고 나서 갑작스럽게 이렇게 수직 하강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시장이 뭐만 터지면 지금 굉장히 공포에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시장 자체가. 그러니까 이런 상황은 지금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감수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저번에 그 환율이 슈팅 자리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어, 라이브 방송 때는 이제 저도 에이치엘비를 어쩔 수 없이 손절을 했다. 마이너스 오 퍼센트 손절했거든요. 그래서 이때 제가 단기로 갖고 있는 거나 또는 스윙으로 보유한 거는 이제 손절을 하시라라고 말씀드렸고, 이런 얘기 사실 잘 안 하죠. 왜 안 하겠습니까? 이 말 자체가 사실은 함, 함부로 할 수 없는 이야기예요. 부담된다는 거죠. 근데 그만큼 좀 환율이 자체가 좀 안 좋은 시그널을 보여서 미리 한 구월 초인가 말씀드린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가치 투자는 뭐라고 했습니까? 만약에 그렇게 될 경우, 하락할 경우 가치 투자는 추가 매수를 하시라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가치 투자 가져가시는데 추가 매수 안 하시잖아요. 그럼 탈출을 본전에서 해야 돼요. 근데 추가 매수를 하면은 본전 이상에서 탈출을 할 수가 있게 돼요. 근데 물론 이제 위치에 따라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아주 고점에서 샀다고 하면은 그거는 이미 사실 손절을 해야 되는 건데 못했기 때문에 이거는 좀 손해를 감수하고 올라올 때 팔아야 돼요. 그래서 올라올 때 팔아라, 올라올 때 팔아라 계속 그 말씀을 드린 거고요. 앞으로도 이제 움직임에 있어서 지금은 변동성이 워낙 심하기 때문에 예측하기가 어려워요. 하지만 앞으로 움직임에 있어서 제가 계속 진행되는 부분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는 이제 한 달을 봅니다. 지금부터 변동성 시작. 만약에 단타 하시는 분들은 이 한 달 안에 수익을 잘 낼 수 있어요. 이 움직임에 따라서 워낙에 빠른 속도로 또 반등을 줄 거예요. 하지만 버티는 분들은 여기서부터 좀 단단하게 가져가야 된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